예, 안녕하십니까. 블로그스터디 여러분, 윤모근입니다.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무엇을 할 거냐면은, 이제 여러분 댓글하고 공감을 좀 많이 달리고 싶어 하실 거예요. 댓글하고 공감을 어떻게 하면 많이 달 수 있을까? 그런 전략적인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뭐 댓글하고 공감, 당연히 뭐 글을 잘 쓰시면은 당연히 댓글하고 공감이 많이 달리는 거고요. 하지만 이제 아무리 글을 잘 쓴다고 하더라도 초반에 댓글과 공감을 많이 달지는 못합니다. 왜 그러냐면 좀 전략적인 방법이 좀 필요한데, 우선은 첫 번째 댓글하고 공감 받는 방법은 뭐냐면 우선 구걸을 하세요. <laughs> 예, 달라고요. 이제 여러분 다른 사람 블로그 들어와서 블로그 글을 잘 읽었어요. 예, 이렇게 이제 블로그를 있는데 블로그를 잘 읽었어요. 그리고 하단에 보면은 이 작성한 사람이 댓글하고 공감 좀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이렇게, 예, 저는 이렇게 달라고 하죠. 이런 식으로 직접 구걸을 하면은 그래도 착하신 분들은 좀 달아주세요. 댓글하고 공감도 꼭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꼭 달고 이렇게 잊지 않고 많이 다시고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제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이제 댓글하고 공감은 선빵이 중요합니다. 선빵은 뭐냐면 다른 사람 블로그 가가지고 내 이웃들 같은 경우 있죠. 이렇게 이웃에 들어가서 이분이 새로운 글을 쓰면은 제가 댓글하고 공감을 달아줘요. 이분께. 예. 예. 이렇게 댓글하고 공감을 먼저 달아주면은 한 10사람 달아주면 그 중에 한 6명, 7명은 저한테 답방을 와서 댓글하고 공감을 또 달아줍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먼저 이제 다른 사람을 달아주면 그 사람이 와서 달아주는 이런 구조로 해가지고 내가 만약 10사람 달면은 그래도 6명이 답방 와가지고 댓글하고 공감을 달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좀 늘리는 방법이 있고요. 예, 두 번째는 댓글하고 공감 많이 달려면은 이웃이 많이 필요하시거든요. 이웃을 많이 만드는 방법은 뭐냐면 가장 쉬운 방법은 이제 네이버에 접속을 하셔가지고 지금 블로그 주제가 있으실 거예요. 예를 들어서 자격증이면 자격증, SNS면 SNS, 교육이면 교육. 이제 이 테마에 관심 있을 만한 사람이 있는 네이버 카페를 찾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는 제 마케팅이니까 마케팅으로 이렇게 검색을 해야겠죠. 네이버 포털 접속하시면은 좌측 상단에 카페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 들어가셔서 여기서 검색을 해주세요. 저는 마케팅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하면은 마케팅 하는 이런 카페가 많이 나오는데, 이 카페 가시면 처음에 할 일은 가입 인사 게시판으로 가셔가지고 여기 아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꾹 왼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블로그 보기가 나오는데, 블로그 보기 가셔가지고 여기다 이분한테 댓글을 달거나 아니면 이웃 추가를 요청해서 이웃이 되세요.
네, 이런 식으로 이웃이 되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이웃도 늘리고, 그리고 덧글 공감은 선빵에서 <laughs> 이렇게 하고, 네, 그리고 이제 그 본문에 덧글하고 공감해달라고 이 구걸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분명히 덧글하고 공감을 많이 받을 수가 있으실 겁니다. 네이버는 특히 이제 이웃과의 소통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 하시면 블로그 지수 상승에도 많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